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육십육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켰을 때 얘의 극한값을 구하라. 근데 에프엑스는 지금 이렇게 쓰여있고, 근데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삼이다 라고 알려줬죠. 그렇다면 결국적으로 나는 이 가식을 우리는 지금 지엑스는 이라고 해서 지엑스를 에프엑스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거야. 그러면 이때 지금 이 상태에서 양변에 지엑스 마이너스 x를 곱해줬다고 생각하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거기에 마이너스 지금 엑스에프엑스가 지금 지엑스 더하기 x여 라고 쓸 수 있고, 지엑스는 하고 쓰고 싶어서 지금 이때 이 지엑스를 좌변으로 엑스에프엑스는 우변으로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이때 지금 얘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지엑스라고 쓸 수 있으며, 그럼 우변은 x 플러스 엑스에프엑스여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최종 지금 지엑스는 이라고 쓰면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거기에 지금 x 플러스 엑스에프엑스여 라고 일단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이 결론식에 우리가 지금 저 식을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limit x가 현재 영으로 갈 때 지엑스 대신에 지금 분모부터 먼저 대입을 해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지금 엑스에프엑스에 거기에 플러스 x 제곱분의 거기에 지금 분자에 에프엑스 거기에 곱하기 지금 지엑스 대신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플러스 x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x요 이렇게 지금 쓰시면 되겠죠. 그럼 이때 x가 영으로 갈 때 라고 했는데 그때 에프엑스는 삼으로 간대요. 그럼 여기는 삼 그리고 여기는 영, 그럼 여기는 영. 그러면 얘는 지금 영분의 이렇게 지금 표현될 거고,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도 얘는 영, 얘도 영이니까 지금 얘는 영분의 아니 지금 여기가 영이 아니라 지금 엑스에프엑스, x 더하기 에프엑스가 영이니까 그럼 영분의 영꼴이라서 식정리를 먼저 해줘야 돼. 그럼 이때 분자 분모에 지금 선생님은요, 지금 우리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먼저 곱해줘서 식정리를 해볼게. 그러면 여기는 x 더하기 x 에프엑스에 거기에 더하기 여기는 지금 x제곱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지금 쓰여져 있고, 분자에는 지금 에프엑스의 x 거기에 플러스 엑스에프엑스의 지금 제곱 마이너스 엑스에프엑스 플러스 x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limit x가 지금 현재 영으로 가는데 이때 x를 다 약분을 해줘서 다시 써준다면 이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로 다 나눴으니 분모에는 지금 일 플러스 fx 거기에 더하기 xfx 마이너스 x 분의 분자는 fx 거기에 더하기 fx의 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fx 거기에 지금 더하기 지금 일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그럼 이때 다시 x가 영으로 간다라는 걸 대입했을 때 여기는 일 더하기 에프엑스는 삼 더하기 여기는 영 그리고 더 빼기 여기도 영 이렇게 써질 거고 분자는 삼 더하기 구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럼 분모 계산하면 사분의 이렇게 될 거고 분자를 계산하면 십이요. 그러니까 여기를 계산한 최종적인 값은 이분의 오요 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구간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이까지에서 그림과 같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럼 가조건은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우함수면서 y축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럼 이 정도의 y축 대칭인 함수는 지금 그림을 바로 그리면 마이너스 일과 지금 마이너스 이까지. 그러면 y축 대칭이랬으니까 여기에 지금 색칠된 동그라미까지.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금 마이너스 이였을 때 마이너스 이인 형태로 이렇게 그래프가 일단 완성이 되겠구나. 그리고 이였을 때 색칠이 되어 있는 동그라미, 여기도 색칠이 된 동그라미로 이렇게까지 지금 에프엑스를 그려놨어. 그럼 두 번째 나조건은요. 이때 얘는 지금 주기가 사인 함수를 마련하는 거니까 지금 이 그래프가 지금 반복돼서 그래프가 옆쪽으로 그려진다라는 것까지만 머릿속에 기억을 할게요. 그럼 첫 번째 기역 x가 이였을 때의 지금 값이 존재하냐라고 했어요. 그럼 기역 x가 이였을 때의 극한값은 이였을 때의 우극한과 이였을 때의 지금 좌극한 값을 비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이때 이였을 때 우극한은 지금 이였을 때 우극한은 이쪽에서 오는데, 그럼 이거는 반복되는 거니까 지금 마이너스 이였을 때의 극한값, 즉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의 우극한 에프엑스랑 값이 같을 거고, 그럼 걔값은 마이너스 이. 근데 이로 가는 좌극한 값은 지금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둘이 같으니까 결국적으로 극한값이 존재한다. 기역은 맞는 말이요. 두 번째 니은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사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에 거기에 곱하기 절대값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 이거는 x는 이에서 연속이냐라고 질문했어요. 그러면 x는 이에서 연속이냐라는 건 결국 이 좌극한, 이 우극한, 이 함수값을 비교하세요 라는 건데, 지금 곱하기 함수니까 따로따로 확인을 해주면 얘는 이였을 때 영, 여기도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거기에 곱하기 에프엑스의 절대값을 씌워놨을 때, 그럼 얘는 지금 위로 대칭이 될 건데 이때 이였을 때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을 씌우면 이, 이였을 때 우극한 마이너스 이니까 얘도 이, 그리고 결국적으로 이였을 때 함수값은 영이었었죠. 그럼 얘네를 곱한 결과물은 다 영, 영, 영으로 똑같으니 결국 얘는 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이 됩니다. 마지막 디귿 확인하겠습니다. 절대값 에프엑스 거기에 곱하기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 라고 되어 있는 이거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a가 존재하냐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절대값 함수를 먼저 따로 그려놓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럼 이때 이 절대값 함수는 그래프가 아래에 있는 게 위로 올라오면 되니 이때 얘 그래프가 지금 여기 상태에서 뻥 뚫린 동그라미에 이까지 지금 뻥 뚫린 동그라미로 올라갈 거고 이쪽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되다 보니 그러면 얘의 그래프는 지금 현재 뻥 뚫린 거에서 여기서 연속으로 이렇게 갔고 그리고 얘가 함수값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요 라고 얘기해 주겠죠. 그러면 이때 이 에프엑스는 실제로는 지금 이와 지금 마이너스 이 이런 데에서 지금 불연속이니까 이였을 때 연속이 되게 해주는 거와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이였었을 때 연속이 되게 해주는 값이 동시에 만족하는 걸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였었을 때 극한값을 먼저 확인하면 에프엑스 얘는 지금 이였었을 때 좌극한은 이, 우극한도 이, 그리고 함수값은 영이요 이렇게 되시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에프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절대값 그리고 절대값 여기도 에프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절대값 그리고 여기도 에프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절대값. 근데 얘가 연속이 되려면 결국 절대값 에프 이 마이너스 에이가 지금 영이 되는 x값을 찾아줘야 되고 그런데 유일하게 여기는 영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에이가 영인 a가 이였었을 때 일단 이에서 연속입니다. 그럼 이, 마이너스 이였을 때에도 좌극한을 확인하면 얘도 이, 그리고 얘도 이, 그리고 함수값은 영. 그럼 여기는 f 마이너스 이 거기에 마이너스 a. 그러면 여기에 절대값 이렇게 지금 쓰여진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f 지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가 또다시 우리는 영이 되어야 되겠죠. 절대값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가 지금 영이 되게 해주는 값이요 라고 해서 이때 a 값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근데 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기함수였잖아. 그럼 얘가 영이었을 때랑 그 다음에는 지금 사였었을 때 이렇게 해서 얘가 사였었을 때를 생각하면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이였었을 때 되는 거니까 결국 a가 마이너스 이였었을 때 연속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 또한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최종적인 답은 우리가 다 기역, 니은, 디귿을 전부 다 골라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에프엑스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에프엑스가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벌써 깔아줬습니다. 그럼 기역 일, 에프 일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가 이이면 그럼 이거는 에프 일의 값이 이다 라고 해석을 하라는 거겠죠. 그때 limit x가 현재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의 값을 지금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미분으로 해석을 하라는 소리니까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자에 에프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이 있으니 분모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억지로 만들어주고, 그럼 여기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즉 인수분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그리고 원래 있었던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근데 에프엑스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니까 우리는 얘를 f prime 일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 상태에서 약분되고 x 대신 일을 대입하니 삼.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얘는 육이다. 이렇게 해서 값을 존재하는 기역은 맞는 말이 됩니다. 니은 자체 보겠습니다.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이때 얘를 표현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limit x가 지금 현재 삼으로 갈 때 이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x제곱 에프엑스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구 에프엑스 이거의 극한값을 해석을 하라는데, 그러면 이때 우리는 일단 여기에 신경을 써서 미분으로 모양식을 만들어주자 라고 배웠었죠. 그럼 limit x가 삼으로 가는데 이때 지금 마이너스 구 에프엑스에 지금 얘가 미분으로 해석하려면 여기에 플러스 구 에프 삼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마이너스 구 에프 삼 다시 만들어주고, 그리고 원래 있었던 이때 예식 플러스 x제곱 에프엑스까지 식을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져 있어. 그러면 이때 얘를 따로 해석을 할 건데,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지금 삼으로 갈 때 지금 마이너스 구로 묶어줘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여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거기에 지금 이 뒤에 쪽에 있는 얘도 지금 우리는 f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를 우리는 지금 f 우리, 아니 여기가 지금 삼이었죠. 삼. 그럼 여기가 지금 에프 삼으로 우리가 지금 묶어줘서 표현을 하다 보니, 그럼 에프 삼으로 묶어주면 여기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그럼 x제곱 마이너스 구니까 인수분해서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는 미분으로 해석하는 지금 마이너스 구 곱하기 f prime 삼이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약분되고 삼을 대입하니까 육 에프 삼이요 라고 쓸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육 에프 삼 마이너스 구 에프 prime 삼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니은도 맞는 말이 됩니다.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를 지금 표현하세요. 근데 또 미분으로 우리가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를 했으니까 계속 미분으로 해석을 하면 분모는 f, 아니 분자가 에프 일 마이너스 이 에이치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이니 분모에는 지금 얘에서 얘가 빠진 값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에이치가 있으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이 에이치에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삼 에이치까지. 그러면 얘 또한 다시 미분으로 해석해서 f prime 마이너스 일에 거기에 곱하기 여기는 지금 삼분의 이요. 그러니까 삼분의 이 f prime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디귿도 맞는 말. 그럼 마지막 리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지금 얘이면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우리는 도함수 정의를 써서 표현하죠. 그러면 f prime x 도함수 정의는 limit 지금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그러면 거기 상태에서 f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인데 이때 여기 상태에서 우리는 fx 플러스 h를 지금 여기 이 식으로 바꿔서 다시 쓰다 보니 그러면 여기는 지금 fx 더하기 에프에이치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여기 상태에서 원래 있었던 fx 그리고 분모에 지금 h분의 이렇게 쓰여 있고 limit h가 영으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사라지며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때 여기 상태에서 둘 다 영을 집어넣으면 x 대신 y 대신 영을 집어넣었을 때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므로 그러면 에프 영이 지금 영이었죠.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얘를 미분처럼 해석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에프 영 빼기 영 이렇게 해석을 하면 얘는 결국 f prime 영이요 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이거 갖고 우리가 이끌어내는 결론이 뭐야? 지금 f prime x가 f prime 영이랑 무조건 같아야 돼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결국 f prime 오는 x 대신 오를 집어넣은 거니까 f prime 오가 또 f prime 영이랑 같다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리을까지 다 맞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전부 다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조건식 함수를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럼 이 조건식 함수를 일단 먼저 대충 그려놓고 시작을 해볼 건데 이때 이 x가 일보다 작거나 x가 삼보다 컸었을 때는 절대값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로 그려지래. 그럼 얘의 그래프는 실제로 이에서 꺾여지는 그래프죠. 그럼 이에서 지금 V자 형태로 꺾여지는 그래프가 되었을 건데 그때 일과 지금 삼에서 지금 일보다 작았었을 때 이 그래프 그대로 살아있고 삼보다 컸었을 때 대칭으로 이렇게 살아있으라. 그리고 이 점의 좌표는 지금 삼 이, 그리고 여기는 일 이로서 일단 그래프가 하나가 완성 이만큼 시킬 수 있겠죠.
그러면 두 번째는요, 이 그래프 지금 일과 삼 사이에서 그럼 저 그래프를 지금 표준으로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에 거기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에 빼기 일이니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거기에 더하기 삼이요. 그럼 얘는 꼭지점 이, 삼인 형태가 여기 있겠죠. 그리고 그래프가 지금 위로 볼록인데 그럼 여기서 일을 대입했을 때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결국 이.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점을 지나가는 형태로서 지금 이렇게 그래프가 볼록성으로 그려지는 형태. 이 그래프가 지금 현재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야. 근데 이때 이거를 때 얘의 거를 만족시키는 일에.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건 이거를 우리가 미분으로 단순하게 해석할 수 없는 건 지금 얘는 이 뾰족점이 생기기 때문에 미분이 불가능한 함수란 말이야. 그럼 얘는 따로따로 식을 해석을 할 거고, 그럼 limit h가 현재 영으로 갈 때 h분의, 그러면 여기는 fx 플러스 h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억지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다시 플러스 fx 만들어 줄 거고, 그리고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h 이렇게 써서 따로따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거기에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리고 이 뒤에 쪽 거를 해석을 하려다 보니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얘는 fx 마이너스 h 때문에 마이너스를 묶었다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fx, 근데 이 분모에 지금 마이너스 h가 있으면 되니까 이 마이너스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여기를 플러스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limit h가 지금 현재 영으로 갑니다. 그럼 이렇게 해석하다 보니 얘가 의미하는 거는 결국 지금 미분 계수 f prime x를 말하는데 결국 얘는 우미분 계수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h가 음수랬으니까 x보다 작은 데에서 오는 f prime x의 좌미분계수요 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근데 그 둘을 뭐하자? 더하자. 그럼 더한 값이 영이 된다라는 건 결국 미분계수끼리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더해서 영이 되는 걸 찾아라. 그러면 여기서 일반적으로 일단 볼 수 있는 건 이였었을 때, 그럼 여기는 미분계수가 서로 영이니 영, 영 더해서 되는구나. 그러니까 일단 x값이 지금 저걸 만족하는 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후보지가 될 수 있는 건 여기 일이었었을 때를 확인하는데, 그럼 일이었을 때 좌미분계수는 지금 이 상태에서 얘는 함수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쓰여질 거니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이. 그러면 우미분계수 확인하기 위해서 얘를 미분을 해준 식을 쓰다 보니, 그럼 이 식을 미분해서 쓰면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인데 이때 지금 우리가 아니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인데 이때 여기 상태에서 우리가 일을 대입하면 얘는 지금 우미분계수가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랑 이랑 더해서 영이 될 수 있으니 x는 일이 또 될 거고요. 그리고 대칭이다 보니까 그럼 다시 여기서는 지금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이. 근데 여기는 이. 그럼 얘도 더해져서 영이 되는 거니까 x는 삼. 이것도 성립을 하겠구나. 그럼 결국 이 실수 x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총 우리는 세 개가 저식을 만족한다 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학 이 일일학습 육십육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